안녕하세요. 드디어 민생회복지원금 최종 마무리 결정이 되었습니다. 먼저 최근 정부에서는 당정협의를 마무리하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소비 쿠폰 지급 계획을 확정했어요. 이 계획은 코로나 이후 경제 회복과 국민 생활 안정에 큰 도움을 주기 위한 정책으로 코로나 외에도 앞으로 예상되는 경제 불안 요인에 대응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기도 해요. 정부가 이번 지원을 추진하는 이유는 소비 진작과 함께 국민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자는 취지인데요. 사실 경제가 힘들 때 이런 추경으로 전국민 지원이 나중에 어떤 결과로 날아올지 좀 걱정이긴 한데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 정책은 전 국민에게 보편적으로 지원이 되지만 지급 대상에 따라 지급 금액이 조금씩 달라지는 형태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마이너스 일반 국민은 이십오만 원을 지급받아요. 마이너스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족은 사십만 원으로 지원되며 마이너스 기초생활수급자는 최종적으로 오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차등 지급되는 이유는 국민의 경제적 상황에 맞춰 지원의 폭을 조정함으로써 더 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상대적으로 더 많은 지원을 하자는 취지죠. 이렇게 맞춤형 지급을 통해 정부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계층에 균형 잡힌 지원을 제공하고자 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제 이 정책은 내일, 즉 십구 일에 국무회의에 상정될 예정이에요. 국무회의에서 논의되고 결정되면 바로 국회에 보고되는데 국회에서 유월 말 이전에 긍정적인 결정을 내려주면 정부는 신속하게 쿠폰 지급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빠르면 칠월 초중순까지도 쿠폰이 지급될 수 있다고 예측하는데요. 우리 모두가 정부의 빠른 움직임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급 시기가 당겨지면 칠월 중에는 약 구십 퍼센트의 국민이 이십오만 원 쿠폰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이어서 경제가 다소 어려웠던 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소비 진작과 생활 안정 측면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소비 쿠폰 지급 정책은 단순한 재정 지원을 넘어서 국민들이 실제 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경제적 안정감을 주기 위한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어요. 최근 경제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소비 촉진은 기업 활성화와 고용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정책이죠. 또한 정부가 이렇게 다양한 계층에 맞춰 지원 기준을 세운 것은 사회적 형평성을 고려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각 계층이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에 따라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면 우리 사회 전체의 소비 활동이 보다 균형 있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지게 될까요? 이러한 정책들은 단기적인 경기를 부양하는 것이 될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도 젊은 세대에게 큰 짐을 지우는 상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소비 쿠폰 지급 정책이 단기적인 소비 진작에 그치지 않고 국민 개개인의 생활 안정에도 긍정적 영향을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특히 경제적 어려움이 심한 분들에게는 이번 정책이 한 줄기 빛과도 같은 지원이 될 수 있겠죠. 물론 실제 지급 일정을 포함해 정책의 효과가 어떻게 나타날지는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하겠지만 정부가 빠르게 움직인다는 점은 분명 희망적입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이 실제 국민 생활에 얼마나 밀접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면서 우리 모두도 경제활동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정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지원금이 지급되면 그에 맞춰 소비 계획을 재정비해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죠. 여러분은 정부의 지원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한 내용은 정부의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에 따른 소비 쿠폰 지급 계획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였어요. 정부 정책이 국민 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정책들이 우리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재정 정책, 복지 지원 등 다양한 사회 이슈에 대해 편안한 대화체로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정부의 다른 지원 정책과 경제 활성화 전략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